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입으면 재수 막히는 색상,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입으시면 재수에 아주 좋은, 즉 재물운수를 크게 불러들이는 그런 옷의 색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돈복 터지는 생활풍수 팔각성냥 편에서 소개해드렸죠. 이 팔각성냥 준비해놓고 또 자시에 개운발언 아무리 하셔도 또 우리가 평소에 옷을 이 색깔을 입고 있으면 재수가 막히거든요. 검정색 옷은 절대로 입지 마십시오. 적어도 이 재수, 즉 재물운수가 크게 일어나기를 바라시는 그런 분들이라면 평상복으로 이 검은색 옷을 절대로 착용하시면 안 되는데요. 특히 저희 채널 방문자가 구십 퍼센트가 중년과 이 실버 세대가 대부분인 것을 감안한다면 이 중년이나 실버 세대나 이 검은색 옷 착용은 건강까지도 안 좋아진다는 것 항상 기억해 두시고요. 우리가 상당한 집에 조문 갈 때 이 검은색 옷을 입잖아요. 그 이유는 검은색 옷을 입었을 때 우리 몸의 세포가 가장 잘 제어되기 때문인데요. 이 제어된다는 그 의미, 세포 활성화를 최대한 제어하고 단속하고 누른다는 의미거든요. 돌아가신 망자에 대한 예의 차원에서 살아있는 것이 송구하니 의복이라는 그런 격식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당신과 동참한다, 공감한다 그런 내용이죠. 돌아가신 망자분처럼 함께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이 검은 색상 옷의 착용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그 조문 가실 때나 간단히 착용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평상복으로 착용은 심사숙고하시고 고려해 보시라고 꼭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참 신기한 게 이런 근거가 음양오행의 그런 관점에서는 아주 완벽하게 그 이유를 설명해 준다는 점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테지만은 음양오행에서 이 재물운수가 흙이잖아요. 즉 흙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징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재물운수, 재성을 의미하는데요. 오행도 동시에 색상이 정해져 있거든요. 지금 설명드린 이 재물운수, 즉 토는 이 흙을 말하는데요. 이 토의 색상이 노랑과 황금색, 땅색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색상들은 입으시면 여러분들께서 크게 재수가 들어오는 색이죠. 이 부분도 아마 여러분들께서 작은 정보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검정색이 왜 안 좋은지 오행으로 설명해 드리면 아주 쉬운데요. 재물운수가 토라면 이 토를 위협하고 또 토의 기운을 해치는 건 오행 가운데 물이잖아요. 바로 이 물이 방위로는 북쪽이고 색상으로는 검정색이거든요. 이런 이유로 토, 즉 재물운수의 직접적인 해가 될 수 있는 상극인 이 검정색, 즉 물의 기운을 대표하는 이 검정색 옷을 입으면 안 된다는 거죠. 적어도 재물운수에게는 굉장히 막히게 하는 그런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물이 침범해서 흙의 기운을 앗아간다면 흙이라는 것은 그 존재 자체도 사라져버리는 거잖아요.
이런 이유로 토, 즉 재물운수의 직접적인 해가 될 수 있는 이런 상극인 검정색 옷, 즉 물의 기운을 대표하는 검정색 옷을 입으면 안 된다는 거죠. 집에 어린 자녀들 있으신 분들, 특히 성장기 자녀들에게는 이 세포 활성화를 제어해주는 이 검정색 특히 안 좋으니까요. 꼭 기억하시고요. 환자나 또 나이든 실버세대 분들은 꼭 착용해야 될 그런 자리, 예를 들어 상갓집 방문 같은 그런 부득이한 장소를 제외하고는 항상 그 평상복으로는 될 수 있으면 좀 밝은 색으로 입으셔야 건강에도 세포 활성화 차원에서 도움되니까요. 그것 꼭 기억하시고요. 설명이 여기까지 오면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또 그 다음 이야기를 아마 눈치채셨을 텐데요. 우리가 지금 오행적 관점에서 돈복, 즉 재물운수의 상극인 그 물, 또 물을 대표하는 색상 검은색, 그래서 상극이다라는 얘기까지 했는데요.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즉 토라고 하는 이 재물운수를 살찌우는, 즉 자신의 몸을 살라서 헌신적으로 토를 위해 바치는 그런 오행이 어떤 오행인지 우리가 안다면 그 색상을 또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죠. 아마 여러분들께서 쉽게 연상하실 수 있을 텐데요. 토라는 재성을 살찌우는 것은 불이죠. 불. 그러면 불을 대표하는 색상은 뭐죠? 다들 아마 어렵지 않게 알아맞출 수 있는 그런 수준일 텐데요. 맞습니다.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오방기 가운데 우리가 빨간색을 뽑으면 재수깃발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또 여러분들은 응용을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한 가지 빨간색만 의미하는 게 아니고 적어도 빨간 계열, 오렌지라든지 핑크 이런 계열까지는 빨간색의 범주에 함께 넣어줘도 괜찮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색상까지도 재수를 불러들이는 데는 최고라는 거죠. 그래서 여성분들은 쉽게 이런 모든 색상의 적용과 착용이 의상으로 가능하실 텐데요. 남성분들은 또 이 빨간색 옷을 입고 또 활보하기가 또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또 남성분들은 자주색 같은 것, 이런 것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주 좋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의상, 속옷 모두 해당되니까요. 검정색 속옷 또 검정색 계열의 그런 의상 또 평상복 이런 것 아주 안 좋습니다. 오늘 생활풍수에서는 착용하면 재복 불러일으키는, 재수 불러일으키는 그런 옷의 색상 알아봤는데요. 편안한 저녁 시간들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각종 알찬 정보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겠죠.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